안녕하세요. 다육의 숲입니다. 부산은 지난주 토요일서부터 지금 비가 계속 오고 있는데요. 국지성 호우가 쏟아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낮에는 조금 잠잠하게 오다가 새벽녘이 되면은 아주 비가 집중호우로 쏟아지고 있답니다. 그러면서 첫날 옥상에 부산에는 돌풍이 불었어요. 강풍을 동반을 했는데 25m 정도의 돌풍이 불었어요. 그러니까 태풍 때도 한 17, 18 이 정도 왔었는데 이번에 돌풍이 25 정도 오다 보니까 저희 지금 하우스가 30도 각도로 이렇게 지금 보시면요, 기울었습니다. 이 앵글이 기울어 가지고요, 이렇게 누웠어요. 지금요. <laughs> 누워서 위태위태하고요. 비가 좀 안 와야 이 아이들을 꺼내놓고 앵글 작업을 다시 할 텐데 지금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누워서 반쯤 지금 얘하고 얘하고 이쪽 하우스와 이쪽 하우스 끝이 붙어 있을 정도로 이렇게 누웠습니다. 얘네들이 무너질까봐 걱정은 되긴 하는데, 이제 될 대로 되라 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사람이 힘으로 할 수 없는 날씨이기 때문에 그냥 내버두고 있고요. 양쪽을 오픈을 제가 했어요. 왜냐면 이게 비를 맞으면서 가는 애들은 가고 저 지금 될 대로 되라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바람이 통하게끔 하려고 이쪽하고 저쪽은 지금 오픈을 시켜놓은 상태라서 비를 맞고 있는 애들은 계속 맞고 있고요. 이쪽 창도 지금 바닥으로 다 떨어져서 제가 이렇게 쓸고 뽑히고 이런 애들이 있지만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막아놓으면 이 아이들이 더 습해서 갈 것 같아서요. 차라리 마치고 있습니다. 마치고 있고요. 그냥 가면 가는 거고 어쩔 수 없다 싶어가지고 저 이제 포기 상태라서 <laughs> 이러고 있고, 이쪽에 있는 선반이 저쪽 편에 있었는데 여기 이 선반이 완전히 앞으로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갖고 여기서 바구니 작업을 해서 이 칸칸이 놓아놨던 아이들이 전부 다 무너져서 어떻게 됐냐, 다 깨지고 와장창창 했죠. 근데 이제 건질 수 있는 애들은 건지고 했는데 다 비에 젖어 있는 아이들이라서 심지 못하고 바구니 작업을 해서 말리고 있고요.
지금 비가 이번 주 토요일까지 계속 비가 온다고 합니다. 비가 온다고 하니까 그때까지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 무방비 상태예요. 그래서 옥상에서 이렇게 몇 년째 제가 옥상에서 키우고 있는데 또 태풍이 아닌 이 장마로 인해서 이렇게 타격을 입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저 선반에서 떨어져서 쏟아진 마사와 뭐 이런 아이들 화분 그냥 쓸어 담아서 다라이 같은데 다라에다가 이렇게 다 담아 놓고요. 갖다 버리지도 아직 못했고요. 그대로 물이 꿀쩍꿀쩍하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후, 그거 치우는데도 어마무시했고요. 비를 맞아가면서 그걸 치웠습니다. 근데 여기 또 철없는 애들은 또 물 달래는 애들도 있어요. 줄까 싶으면서도 그래도 또 한 번에 다 <laughs> 보내면은 너무 서운할 것 같아서 가는 애들은 가고 좀 남아주는 애들은 제 위로를 좀 해주라고 냅두고 있는데요. 아, 진짜 이번에 비가 정말 야속합니다. 하루아침에 제 취미생활이 날아갔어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목대 다 꺾이고요. <laughs> 물 빠지는 거는 당연히 빠져야 되는 아이들, 성장 때문에 빠져야 되는 아이들이지만 애들이 너무너무 지금 아주 상태가 안 좋아요. 전부 다 꼬질꼬질하고 애들이 이게 뭐냐면 하우스가 주저앉으면서 저 가운데 봉이 저렇게 휘었어요. 똑바로 있어야 될 봉이 30도로 누워버렸거든요. 30도로 누우면서 이 아이들이 주저앉아서 목대도 꺾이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정말 다육이를 완전 다 엎어버리려고 하다가 엎어버리면은 또 그동안 고생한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엎어버릴 수는 없고요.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얘들이 이뻐 보이지도 않네요. 아까운 생각은 조금 들기는 하는데요. 이뻐 보이진 않아요. 제가 그동안 여기에 투자하고 그랬던 시간이 조금 그렇긴 하지만 아유, 이제는 옥상에서 키우는 거는 너무 무리인 듯 하고요. 그렇다고 킵장으로 보내기도 제가 사는 곳에서 킵장이 너무 멀어요. 그러다 보니까 킵장에 다니는 것도 시간적으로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다육이는 정말 취미로 이렇게 미쳐서 안 키우고 취미로 조금만 키울 수 있는 이렇게 할 겁니다. 제가 영상을 안 찍으려고 하다가 저희 집에 이 초토화된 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얘네들이 다 뽑힌 애들이에요. 뽑힌 애들인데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그냥 포기했고요.
지금 나울도 비 다 맞고 있어요. 무너지든가 말든가 이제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어디로 들여놔서 지금 놔둔다 해도 이 아이들이 또 차라리 여기서 비를 맞으면서 바람을 맞는 게 낫지, 다른 곳으로 피해서 그런 곳으로 가다 보면 더 아이들한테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놔두고 있고요. 창들도 그냥 비 맞고 이러고 있고요. 이쪽에 하우스에 있는 애들은, 하우스가 아니라 선반에 있었던 아이들은 일단은 대피를 시킨다고 시켰지만 거기서도 또 비 다 맞고 있습니다. 일단 가볼까요? 임시방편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해놨는데요. 뒤에는 바이솔도 있고요. 이렇게 해놨는데요. 어저께 잠깐 다 이런 애들이 다 쏟아졌던 아이들인데, 이런 애들 다 쏟아졌던 아이들인데 그냥 대충 그냥 심었어요. 대충 심어놨고, 여기는 지금 마사 이렇게 쏟아진 채로 이대로 안 심어놓고 있고요. 바이솔은 이렇게 바이솔만 잘 키우려고 바이솔만 비 안 맞게 이렇게 잘 해놓고 있고요. 이제 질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이들이 엉망인 상태로 이러고 있고요. 지금 비가 안 오면 좀 어떻게 하겠는데, 앵글 작업도 다시 해서 다시 짜서 하겠는데 비가 너무 오다 보니 뭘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앵글이 누워버리고 지금 졸려워서 자고 있는 애들 지금 반쯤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앵글이 이렇게 휘었잖아요. 이렇게 누웠잖아요. 이 아이들이 이번 주 비가 그칠 때까지만이라도 견뎌주기만 바랄 뿐입니다. 지금 또 비가 억수로 쏟아지고 있는데요. 오늘도 저녁에 또 집중호우가 또 예상된다고 해요. 어저께는 저녁에 밤에 새벽녘에 집중호우가 시간당 70이 쏟아졌어요. 그래서 나와보지도 못하고 그냥 될 대로 되라 하고 냅뒀고요. 얘네들이 지금 그동안만 견뎌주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이번 주 토요일 비가 그치고 난 다음에나 작업하시는 분을 불러서 앵글 작업을 다시 하든지 뭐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선풍기라도 틀어서 비가 안 오면은, 지금 토요일날 비가 그치고 나서는 30도를 웃도는 날씨가 예상이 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풍기를 틀어서 말려주면 좋겠죠. 지금처럼 비가 오고 난 다음에도 한 이틀만 바람이 불어주면 좋겠지만 설마요, 그럴 일은 없을 거고요. 완전 폭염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육의숲 올 여름에 첫 장마 첫날에 이렇게 돌풍을 맞아서 앵글이 이렇게 휘어지면서 완전히 초토화 상태가 됐다는 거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아, 힘드네요. 다육이 생활하는 것도 옥상에서 키우면 예뻐한다고 부러워들 하시는데요. 그거 딱 한 가지예요. 딱 한 가지고 너무너무 무리인 이 생활이고요. 골병듭니다. <laughs> 저는 옥상에서 키운다 그러면 100% 말립니다. <laughs> 이렇게 다육의숲 지금 하우스가 무너지기 일보 직전에 붕괴 사고가 날 뉴스에 나올 만한 지금 그런 사태입니다. 아, 진짜 애물단지가 따로 없네요. 이제 이뻐 보이지도 않아요. 이쁘지도 않지만 지금은 색깔 자체도 빠져서 예쁘지도 않지만 이 아이들이 예뻐 보이지도 <laughs> 않습니다. 예, 그래서 영상을 한번 심심해서 찍어봤어요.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이제 한 며칠 있으면 중부지방이나 저쪽 강원도 쪽으로 장마가 다시 간다고 하니까 그쪽에도 피해가 없으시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육의 숲이었습니다.